십자가의도 첫 번째, 만세전에 감추어진 비밀. 제1과 스스로 계신 하나님.
계보 대 기원. 휴, 너무 복잡하다.
맞아.
할아버지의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면 사람의 시조가 나오는데 누군지 알아?
아담과 하와잖아. 하나님께서 맨 처음 만드신 인류의 조상. 그럼 아담과 하와를 만드신 하나님은 누가 낳으신 걸까?
여러분도 하나님은 누가 낳으신 걸까 하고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우리는 누구나 엄마와 아빠가 있어서 이 세상에 태어났어요. 부모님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셔서 태어났고요. 이렇게 계속 거슬러 올라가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인류의 조상 아담 할아버지와 하와 할머니가 나와요. 그렇다면 하나님도 아빠, 엄마가 계셔서 태어나셨을까요? 아니면 누가 만드신 것일까요? 창조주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사람뿐 아니라 모든 만물, 곧 하늘과 땅과 바다, 해와 달, 별들, 그리고 물고기와 새, 각종 동물과 식물을 창조하셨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언제부터 계셨던 것일까요? 또 맨 처음 어떻게 존재하셨을까요? 출애굽기 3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이 나와요. 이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야 모세야 하시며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말씀하시지요. 그리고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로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모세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고 하나님께 여쭈었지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대답하셨어요. 스스로 있는 자란 누가 낳은 것도 아니라는 의미예요. 하나님은 태초부터 스스로 계시는 완전한 분이랍니다. 빛 가운데 소리를 머금고 계셨던 근본 하나님. 우리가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스스로 계신 하나님에 대해 알 수 있어요.
요한일서 1장 5절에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으시니라 했지요. 이 말씀은 바로 빛으로 계셨던 하나님의 근본 모습을 표현한 거예요. 또 요한복음 1장 1절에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했는데 여기서의 말씀은 소리로 계셨던 하나님을 표현한 거예요. 여러분은 오로라를 본 적이 있나요? 아, 태초에 하나님은 저런 모습이셨겠구나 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것이지요. 오로라는 주로 남극과 북극 같은 곳에서 볼 수 있는데 빨강, 파랑, 노랑, 연두, 분홍 등의 아름다운 색을 띠고 있어요. 이처럼 근본 하나님께서는 아름답고 신비로운 빛 가운데 맑고 투명한 소리, 곧 말씀을 머금은 형태로 존재하셨어요. 사람이 상상할 수 없이 아름다운 빛과 소리로 계시면서 드넓은 우주를 홀로 다스리셨답니다. 사람의 형상을 입으신 삼위일체 하나님. 수많은 세월이 흐른 후 근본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닮은 참 자녀를 얻고자 인간 경작을 계획하셨어요. 그리고 먼저 하나님이 계시는 공간에 널리 퍼져 있는 근본의 빛을 하나의 빛으로 모으셨어요. 그 후 이 빛을 세 개의 빛으로 나누시고 우리 사람과 같은 형상을 입으셨지요. 우리처럼 얼굴과 몸, 두 팔과 다리를 가진 모습이 되신 거예요. 이때부터 근본 하나님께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존재하시기 시작하셨어요. 장차 사람을 창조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닮은 자녀로 양육하기 위해서는 인간 경작을 총괄하실 성부 하나님, 구세주의 사명을 감당하실 성자 하나님, 보혜사의 사명을 감당하실 성령 하나님이 계셔야 했기 때문이에요. 무수한 사람이 하나님의 마음을 닮은 참 자녀가 되어 영원한 천국에서 행복, 기쁨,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준비하신 것이지요.
학습 활동. 어린이 여러분, 오늘은 십자가의 도 첫 번째 시간이었지요. 해와 달과 별은 누가 만드셨다고 배웠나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지으셨어요.
네, 맞아요. 그럼 하나님은 누가 만드셨다고요? 한번 빈칸을 채워보세요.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에요.
정말 멋져요. 배경을 한번 볼까요? 참 아름답지요? 이 오로라처럼 하나님께서는 어떤 모습을 하고 계셨을까요? 별을 이어 초성을 만들어 보세요.
하나님은 빛과 소리로 계셨어요.
잘했어요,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나요?
저는 손과 발이 있어요.
저는 눈이 두 개, 코 하나, 그리고 입이 한 개 있어요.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여러분처럼 사람의 모습을 입으셨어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바로 여러분을 너무 사랑하셔서 참자녀를 얻고 싶으셨기 때문이에요. 오늘의 말씀 구절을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아요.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